김치를 안 먹고는 못 사는 평범한 한국 사람으로 매번 집에서 밥을 해 먹을 때마다 가장 고민됐던 건 늘 김치였습니다. 어릴 때부터 저희 집은 김장을 하지 않아서 늘 사 먹거나 얻어먹는 식이었는데 문제는 김치 종류도 너무 많고 가격도 제각각이라는 거죠. 시켜봤다가 입맛에 안 맞으면 그대로 냉장고에 남아서 곤란한 경우도 많았고요. 그래서 김치를 고르는 일은 늘 스트레스였어요. 그 이후로는 유튜브 영상부터 블로그 후기, 쇼핑몰 리뷰까지 김치 관련 정보를 닥치는 대로 찾아봤습니다. 직접 사서 먹어본 김치만 해도 10가지가 넘어요. 그런데도 늘 맛이 자극적이거나 냄새가 심하게 배고 금방 물러버려서 만족스럽지 않았죠. 그렇게 김치 유목민 생활을 하던 중 이거다 싶은 김치를 드디어 찾았습니다. 시행착오 끝에 제가 알게 된 맛있는 김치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. 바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제가 김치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포인트예요. 여기서부터는 진짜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, 맛에 대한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. 일단 재료들이 국내산이고 제조하는 곳도 국내라서 제조한 지 얼마 안 된 김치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아무래도 제조한 지 얼마 안 됐다 보니 배추가 아삭하고 적당하게 익어서 배송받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배송 오자마자 먹을 수 있다는 점 또한 너무 좋더라고요. 물론 김치는 입맛을 많이 타는 음식이지만 액젓 맛이 강하지 않고 너무 맵거나 짜지도 않아서 남녀노소 웬만한 사람은 입맛에 맞을 거라고 생각해요. 하지만 이 김치에 약간 아쉬운 점이 있어요. 익힘 정도가 개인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어서 처음 받았을 땐 약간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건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실온에 하루 이틀 정도 두거나 김치통에 멸치액젓을 한 숟갈 정도 넣으면 본인 취향에 맞게 맞출 수 있으니까 이건 단점이라기보다는 조절할 수 있는 요소에 가까워요. 두 번째, 보통 포기김치를 사게 되면 엄청 큰 김치통에 소분해놔야 해서 냉장고에 자리를 엄청나게 차지하고 부피가 워낙 커서 냉장고에 냄새도 나고 하잖아요. 근데 이 김치는 통이 사각형이라 냉장고 자리 차지도 적게 하고 뚜껑도 잘 닫혀서 냄새 셀 걱정도 없고 국물 셀 일도 없어요. 냉장고에 김치 때문에 다른 음식에 냄새 배고 냉장고 열 때마다 김치 냄새가 집안에 퍼져서 스트레스 받았는데 이 김치 사고 해결했어요. 세 번째, 따로 통에 옮길 필요도 없고 다 썰려 있어서 구매만 하면 귀찮은 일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. 김치를 사 먹는 게 김장을 안 해서 힘든 일이 많이 준 건 맞지만 막상 오면 통에 옮겨야 하고 김치 포장했던 비닐 처리 등 생각보다 할 일이 많더라고요. 그렇다고 한국인으로서 김치를 포기할 순 없잖아요.
그런데 이 김치는 그런 귀찮은 일을 다 생략해줘서 너무 편해요. 이 가격으로 편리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가성비가 좋습니다. 삶의 질이 정말 많이 상승합니다. 혹시라도 김치 고르기가 귀찮다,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다, 딱 하나만 추천받고 싶다면 저는 진심으로 이 김치를 추천해드려요. 찾으러 다니는 수고는 덜어드릴게요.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클릭 한 번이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귀찮은 걸 줄여드리는 게 제 몫이니까요. 이 채널은 귀찮지만 밥은 먹어야 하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입니다. 냉장고 앞에서 한숨 쉬는 순간, 배달앱을 열까 말까 고민하는 그 찰나에 딱 필요한 정보를 드리고 있어요. 최대한 빠르게, 최대한 편하게, 그리고 무엇보다 덜 귀찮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계속 공유할 예정이에요. 앞으로도 집밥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는 현실적인 꿀팁, 귀찮음을 줄여줄 정보들 꾸준히 준비해두겠습니다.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하시고 필요한 정보들 받아가세요.